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 네이처셀 브리핑 진행하겠습니다. 자, 일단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주가 흐름으로 봤을 때 크게 특이사항은 없죠. 어차피 뭐 25,000원 전후에서 까짝까짝까짝까짝 하는 거고, 대신에 오늘 어느 정도 이슈가 하나 나왔어요. 어떤 내용이냐면 네이처셀 주총 앞두고 투자 유치, FDA 승인 일정 주목, 그리고 여기 나오는 게 업계에서 네이처셀도 구체적인 성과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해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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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있는데, 자, 일단 이게 지금 뭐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거기에 관련해서 우리가 판단해 봐야 되는데, 일단은 업계 쪽에서는 기대감이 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죠? 왜 그러냐면 이게 HLB 때문에 그렇죠. HLB가 이번에 사실상 CRL을 두 번을 받았어요. FDA 승인에 있어서. 근데 이번에 그 LMR 파트너스라고 있거든요. 이게 영국 쪽의 자산 운용사인데 아마 굴리는 금액이 한 17조 정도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이제 UBS 같은 경우는 세계 최고 투자 은행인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UBS에 관련된 주관으로 해서 이 LMR 파트너스가 거의 2천억이 넘는 돈을 HLB한테 쐈습니다. 그쵸? 그 부분들을 아마 BW 신주인수권 부사채 요걸로 쌌는데, 그러면서 오늘 HLB 계열사가 전체적으로 급등이 나왔어요. 그 HLB 같은 경우는 제가 실제로 최근 들어서 얘기를 했던 종목이기도 하고, 자, 일단 네이처셀 관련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사실상 네이처셀 같은 경우도 HLB처럼 혹은 다른 회사들처럼 투자 유치를 충분히 받을 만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요. 왜? 일본에서의 이 성공 사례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야, HLB도 이런 식으로 투자가 들어왔는데 네이처셀 같은 경우도 사실 투자가 들어와야 되는 게 아니야? 라는 게 이제 업계들, 그리고 저 역시도 같은 생각입니다. 거기에 관련해서 이번에 라정찬 회장이 선임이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그러한 내용들, 주주총회를 앞두고 일단 이러한 얘기들을 썰을 풀어라 라는 게 결국 핵심인 거죠. 그쵸? 그러면 여기에 관련해서 일단은 뭐 개인 주주들 주주총회에 관련된 참석장을 꽤 많이 받았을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 개인들이 가서 다 얘기를 할 거란 말이야. 지금 현재 플로리다 상용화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냐, FDA 관련된 승인건 어떻게 될 것 같냐, 미팅건 어떻게 될 것 같냐, 투자 유치에 관련해서 들어오고 있는 게 없느냐, 질문들이 엄청 쏟아질 거예요. 사실상 라정찬 회장의 선임건, 그리고 이제 정상목 관련된 선임건, 여기에 관련된 게 주된 이슈인데, 사실상 이거는 그냥 말 그대로 거들 뿐이고, 실질적으로는 여기에 관련된 이 Q&A에 관련된 내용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주주 같은 경우도 실제로 참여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관련해서 분명히 이게 얘기가 나와야 됩니다. 그쵸? 어떠한 얘기들이 나와야 될까요? 뻔하죠. 투자 유치에 관련해서 진행되고 있는 게 있는지, 그리고 자금에 관련해서 사용되는 계획, 그리고 플로리다 상용화 얘기했잖아요. 거기에 관련된 협상 단계, 이러한 것들이 아마 계속 나올 거예요. 그리고 플로리다에 관련된 상업화, 개시 일정, 그거에 관련된 구체적인 로드맵, 이러한 내용들이 계속 질문이 쏟아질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관련해서 분명히 경영진은 예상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관련된 답변, 거기에 관련된 썰을 풀 수밖에 없죠. 분명히 이전 IR과 이번 주총은 성격이 달라요. 성격. IR 같은 경우는 투자한 사람들이, 여기 참여한 사람들이 전부 다 기관 투자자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투자에 관련된 결과가 나오는 자리였고, 이번 주총 같은 경우는 이러한 자리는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 관련해서 개인들이건 이 주총에 참여하는 사람들이건 보나마나 물어볼 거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해서 답변을 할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거기에 관련해서 조금이라도 진전된 내용이 나온다. 그럼 뭡니까? 주가는 상승으로 작용을 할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관련해서 답변들을 이미 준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왜? 여기 주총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질문할 거 뻔하거든. 그 질문에 관련해서 답변을 준비를 안 하고 있을 수는 없어요. 여기에 관련된 내용들은 투자에 관련된 결과가 나와야 되는 상황이고, 여기에 관련된 내용들은 어느 정도 진척된 상황을 푸는 자리예요. 그러면 꽁꽁 싸매고 있던 보따리들이 11월 11일 날 어쩔 수 없이 풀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리고 이 주총 같은 경우는 험악한 분위기로 끌고 갈까요? 아니면 굉장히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끌고 갈까요? 당연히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끌고 가려고 할 거예요. 왜? 그런 자리니까. 다시 대표로 복귀하는 자리니까. 그리고 그 전에 FDA 심사관이었던 사람들이 또 다시 복귀하는 자리니까. 그리고 여기에 관련해서 누구보다도 할 말들이 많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11월 11일 날 어느 정도 조금 기대감들을 가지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또 다른 점이 이전에 IR 같은 경우는 어땠어요? 사실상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갈 때 사실 뭐 이유가 있었나요? 이유가 뭡니까? IR에 관련된 기대감이었죠. 그쵸? IR로 관련된 기대감으로 올라갔는데 막상 별 내용이 없으니까 빠졌어요. 그러면 이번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간 게 주총에 대한 기대감으로 간 건가요? 아니에요. 주총에 관련된 기대감으로 간 게 아니라 줄기세포 규제 완화권, 왜 일본까지 이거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되느냐, 한국에서 치료를 받게 하라, 거기에 관련된 이재명 대통령님의 정부에 관련된 정부 정책으로 올라간 거예요. 주총 때문에 올라간 게 아니다. 그게 핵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에서 빠질 이유가 없어요. 만약에 주총에 관련된 기대감으로 올라갔어. 근데 주총에서 별 내용 안 나왔어. 그러면 빠질 수 있죠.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간 거는 주총에 관련된 기대감으로 올라간 거 1도 없다라는 내용. 그럼 이럴 수 있겠죠. 11월 11일까지 주총에 대한 기대감으로 여기를 뚫고 올라가. 그럼 뭐야? 주총에 관련된 실망감으로 빠질 수는 있는 겁니다. 근데 아직 올라가는 흐름이 1도 안 보이고 있어요. 이번에는 반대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전에는 IR에 관련된 기대감으로 올라갔다가 IR에 관련된 결과가 뭣도 없으니까 빠진 거고, 이번에는 주총에 관련된 기대감으로 아예 올라가지 않고 계속 기고 있다가 주총에 관련된 기대감의 결과가 어떤 거든 긍정적인 내용이 나오면서 그때 후 반영으로 올라갈 가능성. 지금으로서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선 반영보다는 개인적으로 후 반영으로 올라가는 게 더 낫다라고 봅니다. 거기에 관련해서 우리는 기다리고 있는 입장이고, 일단 11월 11일 주총 때까지 일단 가져가는 전략 그대로 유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주총이 되기 전까지 32,500원까지 올라가는 상황이 온다. 그러면 그때는 절반 매도하고 다시 재매수를 준비할게요. 근데 뭐 현재 주가 흐름으로서 크게 가능성이 많아 보이지 않고, 사실 이 흐름보다는 주총 때 어느 정도 조금 좋은 내용이 나와서 후반형으로 계속 올라가는 그 상황을 저는 조금 더 바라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네이처셀 관련해서는 오늘도 사실 주가 크게 특이사항 없어요. 일단은 뭐 저가가 여기 마이너스 뭐 이제 2%까지 빠졌는데 결과적으로 아래 꼬리가 달리면서 주가가 방어되는 그런 흐름이 들어왔고, 뭐 주총 때 11월 11일까지는 계속 이렇게 25,000원 구간을 놔두고 등락이 오가는 흐름을 볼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여기 뭐 21선 올라오면서 만나게 되겠고, 지금 61선이 계속 하락을 그리고 있어요. 이게 이제 바뀌어야 됩니다. 그렇죠? 이러한 구간에서 등락이 오가다가 상승으로 가. 그럼 이 61선도 하락을 멈추고 상승으로 꺾이는 시점이 올 거예요. 그렇게 됨으로써 주가가 상승을 할 때 5일선, 21선, 61선, 121선 이러한 내용들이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뀌는 상황이 올 거고, 그때부터가 본게임 시작입니다. 그때까지는 네이처셀 한 주도 털리지 말고 계속 기다리는 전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에 관련해서는 제가 계속 단체 문자로 브리핑 드리고 있는데, 거기에 관련된 부분들은 010-6531-4413 이쪽으로 네이처셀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네이처셀에 관련된 핵심 대응들을 꼭 다 받으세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무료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편하게 요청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감사의 의미로 바닥권에서 굉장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을 제가 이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히든 종목들은 사실상 뭐 이제 코스피라던가 뭐 코스닥 이러한 지수와는 상관없이 그냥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종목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요. 항상 우리가 뭐 코스닥이 빠져, 코스피가 빠져, 그래도 항상 상한가하는 종목들은 있죠. 그래도 급등하는 종목들은 있죠. 뭐가 있습니까? 바로 시장 주도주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계속 이슈가 나오는 종목들, 이러한 종목들은 결국에 갈 수밖에 없어요. 중간에 눌리더라도 결국엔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러한 히든 종목은 일단 인공지능 AI 관련된 종목인데, 현재까지 오른 거, 그리고 지금까지도 오르고 있는 거, 그게 어떤 게 있죠? 전력 관련주. 지금 대표적으로 뭐가 있죠? 원전 관련주가 있어요. 그렇죠? 왜? AI 산업 자체가 전력을 워낙 많이 잡아먹기 때문이죠. 이 부분의 수요가 넘쳐나고 공급은 굉장히 불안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작년에 제가 AI에 관련된 종목들을 들어가기보다는 AI 산업에 있어서 굉장히 필수적인 이 전력 그리고 원전 이 두 가지의 종목을 들어갔었어요. 그 종목이 다들 뭐 저희 구독자라면 아시겠지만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대한전선, 그리고 대원전선이었습니다. 이번에 들어갈 히든 종목은 이 전력에 반드시 필요한 땡땡 관련주예요. 일단 이게 없으면 전력이든 전선이든 원전이든 그냥 말짱 꽝이에요. 이거는 지금도 수요가 폭발적으로 계속 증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수요가 이 공급을 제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것의 가격은 계속 오를 수밖에 없죠. 그러면 관련된 기업이나 종목의 주가도 같이 갈 수밖에 없어요. 데이터 센터든 반도체든 로봇이든 자율주행이든 일단 이게 없으면 돌아가진 않습니다. 작동이 안 돼요. 자, 이 종목이 제2의 두산에너빌리티 2탄입니다. 제가 이거 두산 관련해서 어디서 매수가 나갔고 얼마나 목표가로 나갔었죠? 아는 사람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24년도 3월 15일 날 나갔어요. 두산에너빌리티가 3월 15일이면 주가 위치가 어디입니까? 주봉으로 보면 여기 보시면 24년도 7월달, 여기 24년도 6월달, 여기 24년도 3월달이에요. 가격대가 15,000원에서 17,000원대였습니다. 이때 제가 목표가를 얘기를 하죠. 여기 보시면 4분 17초 재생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어디까지 간다? 최소 그 다음 매물대 이 가격까지는 열려 있다는 겁니다. 이 가격이 얼마인가요, 여러분? 65,000원에서 70,000원 구간이에요. 물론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이 원전 얘기하죠. 대놓고 원전, 그리고 여기 SMR까지 얘기해요. 국내에서 실질적으로 SMR, 그리고 65,000원에서 70,000원 말씀드렸는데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보면 딱 얼마에서 얼마 움직이고 있죠? 65,000원에서 70,000원까지 결국에 제가 얘기한 가격까지 가고 흔들리는 흐름이 나왔어요. 제가 이때 24년도 3월달에 어떻게 65,000원에서 70,000원의 목표가를 잡았을까요? 이번에 이 히든 종목 제2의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이것도 거의 5배에서 7배 비슷한 수익률, 이변이 없는 한 찍힐 걸로 보여요. 이러한 히든 종목을 바닥권에서 잡아야지 이미 주가가 뜨고 나서 상승이 시작할 때 잡으면 의미가 없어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정확히 미국 주식 하나, 그리고 한국 주식 하나 각각 두 개씩 들어갈 겁니다. 저는 근데 이번에 한국 주식보다 미국 주식이 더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왜? 아직 급등을 안 했지만 급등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이러한 내용들 종목 두 개 지금 잡으세요. 010-6531-4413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한테 이러한 종목들을 드릴 거고, 바닥권에서 못 잡는다 그러면 이 종목은 놓치는 겁니다. 이러한 내용들 아시다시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보내드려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없습니다. 돈 달라고 안 해요. 저는 제 개인 채널을 빠르게 키우고 싶은 욕심에, 구독자를 빠르게 늘리고 싶은 마음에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니까 편하게 요청을 주시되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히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23년도 하반기 히든 종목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AI 칩의 지속적인 성능 향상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해요. 데이터 센터의 필수 핵심 소재입니다. 전력과 원전을 운영하기 위해 필요한 소재입니다. 공급이 수요를 따라잡기가 점점 힘들 거예요. 갈 수밖에 없겠죠. 자, 일단 미국 주식에 관련된 종목 현재 매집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지금 보면은 어때요? 이게 완전 바닥권에서부터 점점점 거래량이 어떻게 되고 있죠? 증가가 되고 있어요. 그죠? 주식 같은 경우 음봉과 양봉을 오가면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매집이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벌써 1년째예요. 그죠? 그리고 최근 들어서 상당 구간을 돌파하려는 조짐이 보이고 있어요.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 정도까지는 괜찮아. 근데 이 가격대를 넘어선다? 그러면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겁니다. 아마 제2의 엔비디아가 될 수도 있어요. 제가 과거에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종목, 아까 제가 예시로 두산에너빌리티, 이거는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렸죠. 이런 식으로 제가 차트를 띄워드렸던 종목이 있어요. 뭡니까 이거? 상반기 히든 종목. 딱 보시면 최저점 1001원 찍혀있죠. 이게 언제였어요? 23년도 지금 보시면 10월달, 11월달이었어요. 제가 아까 두산에너빌리티랑 같이 나갔던 종목 뭐 말씀드렸죠? 대한전선, 대원전선 말씀드렸습니다. 자, 대원전선 지금 보시면 23년도 11월달, 이거 제가 상반기 히든 종목으로 나갔던 종목이거든요. 지금 딱 보시면 자, 뭐 23년도 11월달이니까 대략적으로 한 이 정도쯤 되겠네요. 맞죠? 지금 보시면 23년도 11월달, 12월달 최저가 얼마 찍혔어요? 1001원 찍혀있죠. 그쵸? 지금 보시면 앞에 어때요? 음봉 하나 달려있고 여기 양봉 두 개, 양봉 하나 윗꼬리. 지금 보면은 어때요? 그때 과거에 대원전선 똑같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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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지금 여기서 여기, 여기, 여기잖아요. 그러면 이 뒤에 주가 어떻게 갔을까요? 보시면 이거 제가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상반기 추천으로 나왔던 거니까 이렇게 윗구간에 초록 색깔로 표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쭉 위로 가면 어때요? 5,000원까지 거의 뭐 5배 급등하는 거 보이신가요? 제가 이 초록 색깔 선 그어놓은 부분이 완전히 바닥권이었다는 거 지금 이렇게 뒤늦게 가서야 증명이 되죠. 그쵸? 이 종목 그리고 아래에 있는 국내 주식 아마 비슷하게 갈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뭐라고요? 이 히든 종목 여기 위에 있는 번호 010 6531-4413 바닥에서 잡지 않는 순간 이거는 놓치고 날아간다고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어차피 무료로 진행이 되고 금전적인 요구 아예 없으니까 010-6531-4413 이쪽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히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해당 종목들 미국 주식 1개, 한국 주식 1개 꼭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때도 두산에너빌리티 24년도 3월달에 나갔을 때 제가 이거 조회수 얼마 되지도 않아요. 98회밖에 안 봤어요. 그쵸? 왜 98회였을까요? 당시에 이 종목은 뭐야? 말 그대로 문자 주신 분들한테만 제가 이 종목을 오픈했습니다. 이 영상을 그런 분들한테만 제가 오픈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야? 조회수가 별로 안 찍혀 있죠. 딱 98명만 들어갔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98명 여기서 매수되신 분들 지금 주가 수익률 얼마예요? 65,000원에서 7만원. 내가 얘기한 목표가 딱 찍혔다는 거예요. 이제는 이거 2탄입니다. 반드시 받아가세요. 010-6531-4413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